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혼을 바쳐 일하는 남자 오영일입니다. 자, 그 저희가 저번 시간부터 이어가지고 경제 체제의 이해부터 시작해서 전반적으로 재테크하기 전에 경제를 알아야 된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경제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경제라는 게 돈이 어디서 어떻게 흐르는지 그런 일련의 모든 과정을 경제라고 하는 거죠. 부동산에 있는 자금이 주식으로 갔다가 주식에 있는 게 뭐 채권으로 갔다가 국내 자금이 일본으로 갔다 유럽으로 갔다 미국으로 갔다 다시 돌아오는 거, 이런 일련의 과정들, 돌아가는 모든 상황들을 우리는 경제라고 얘기를 하는데, 경제를 알고 있어야 돈의 흐름을 미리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할 수가 있고 그곳에 먼저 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흔히 말해서 돈을 벌려면 돈을 쫓지 말고 돈이 따라오게 해라, 이런 말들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 재테크할 때 돈을 쫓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걸 쉽게 바꿔 말하면 경제를 이해하지 않은 상태에서 재테크를 하다 보니까 돈이 가는 곳으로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필패지. 그죠? 그래서 재테크하기 전에 경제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경제를 이해하는 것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금리입니다. 예, 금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그 어떤 것도 이해할 수가 없고요. 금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환율, 물가, 인플레이션, 고용률, 실업률 아무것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리가 도대체 어떤 구조로 되어 있으며 어떻게 움직이고 금리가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그렇다면 우리가 그런 금리를 알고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얘기를 할 거고요. 금리라는 말을 붙은 게 이게 우리가 이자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금리라고 부르기도 하지 않습니까? 금리라고 부르게 됐던 계기는 요건 좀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는 원래는 우리가 자본이 없, 자본이라는 게 화폐라는 게 지금은 이제 만 원짜리 지폐 이런 것들이 있지만 과거에는 물물 교환을 하다가 이제 금속 화폐인 금으로 넘어왔었죠. 그래서 금을 가지고 유대인들이 이제 대출이라는 걸 했었는데, 그때 금을 그 빌려주고 받을 때 조금 얹어서 받은 거, 그게 바로 이제 이자였었는데 금에 붙은 이자다. 그래서 금리라는 표현을 지금까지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금리는요, 쉽게 말하면 돈의 가격입니다. 돈의 가격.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지금 쉽게 말해서 우리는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본을 다시 바꿔서 말하면 얘는 돈인 거죠. 돈주의. 자본주의라는 건 쉽게 말하면 돈주의입니다. 우리 세상에 돈으로 이런 말 드리면 뭐하지만 안 되는 게 없죠. 돈이 있으면 안 되는 게 없다라는 말이 있고요. 그리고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말도 인정하기 싫지만 속으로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자본주의고, 자본주의는 결국은 돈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시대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우리는 지금 인문학이라든지 행복학 이런 걸 얘기하는 게 경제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좀 인정을 하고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돈이 움직이는데 자본이라는 것 보게 되면은 자본주의는 항상 시장이라는 게 존재를 하지 않겠습니까? 시장에 가게 되는데 시장에 무언가 재화라든지 서비스가 시장을 거치면 그때 뭐가 생기냐면은 바로 가격이라는 게 생기지 않겠습니까? 가격. 그래서 물건의 가격도 시장을 어떻게 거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바뀌죠. 쉽게 말하면 어, 뭐 이마트가 있고요. 그 집 앞에 있는 동네 슈-, 이마트가 있고 동네 집 앞에 있는 무슨 케이마트 뭐 이런 슈퍼들이 있지 않습니까? 슈퍼가 있고요. 또는 뭐 요즘에 인터넷 쇼핑도 많죠. 인터넷 쇼핑도 있고 뭐 홈쇼핑도 있고 다양한 채널들이 있는데 각각의 다 시장들이라는 거죠. 근데 똑같이 라면을 한 개 팔아요. 신라면을 한 개 파는데 얘가 파는 가격, 얘가 파는 가격, 얘가 파는 가격이 다 다르죠. 그 이유는 뭐냐? 시장을 거치면서 다 가격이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시장을 거치면서 가격이 형성이 되지만 어떤 시장을 통과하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돈도 마찬가지죠. 돈이라는 것도요, 시장을 거쳐서 지나가게 되면 돈의 가격이 붙게 됩니다. 그게 바로 금리이고요. 우리가 흔히 말할 때 금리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대출 받을 때 공짜로 대출 받지 않지 않습니까? 대출 받을 때 여기는 삼 퍼센트 주고 저기는 뭐, 어, 뭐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이자를 줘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돈을 봤을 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은행권이 있죠. 뭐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이런 은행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 있습니까? 저축은행 있죠. 무슨 상호저축은행, 뭐 토마토저축은행, 뭐 이런 저축은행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면 안 되는 곳 중에 하나, 러시앤캐시. 저는 살면서 절대로 갈 일이 없는 곳, 이고 싶은 러시앤캐시가 있죠. 각각의 다 시장들이 있는데 이 돈이라는 게 어디를 어떻게 통과하느냐, 시장을 어떻게 통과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격이 바뀌죠. 얘네들은 보통 일억 빌리면 대출금리가 뭐 삼 퍼센트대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십삼 퍼센트대다. 얘네 같은 경우는 삼십삼 퍼센트죠. 똑같은 돈이지만 어떤 시장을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돈의 가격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일억을 빌려서 삼 퍼센트를 다시 갚아야 된다. 이자로 갚다. 그러면은 삼백만 원이 내가 나의 일억에 대한 가격이 되는 거죠. 돈의 비용이 되는 거고요. 십삼 퍼센트 되면은 천삼백만 원이 내가 일억을 빌린 대가, 돈의 가격이 되는 거고, 삼십삼 퍼센트가 되면은 뭐 삼천삼백만 원이 돈의 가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본주의에서는 뭐든지 시장을 거칠 수밖에 없고요. 시장을 거치고 나면은 가격이라는 게 만들어지고 그 가격에 의해서 거래가 되는데, 돈도 마찬가지로 이런 은행이나 저축은행, 러시앤캐시 같은 상금융들의 시장을 통하면서 가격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 가격은 이렇게 바뀔 수 있다. 이게 바로 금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리는 돈의 가격이다라고 쉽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금리는 종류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다 한 번쯤 들어본 것들이 있죠. 가끔 뉴스에 나오는 기준금리, 콜금리, 조금 재테크 하시는 분들 관심 가지시는 씨디금리, 일반인들 누구나 듣고 보는 예금금리, 대출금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금리는 누가 정하느냐? 누가 정하냐면 금리를 이제 누군가 정하지 않겠습니까? 금리라는 걸 보게 되면 크게 이렇게 됩니다. 금리를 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정책금리가 있고요.
정책금리가 있고 두 번째는 시장금리가 있습니다. 정책금리는 뭐냐면 금리를 정하는 거죠. 누가 정하냐면은 어, <clears throat> 여기 보면 한국은행이죠. 한국은행이 우리나라의 금리는 얼마입니다 라고 기본적으로 정하는 금리가 있습니다. 그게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 기준금리라는 거고요. 그리고 정책금리가 결정이 되고 나면은 각각의 은행들은 정책금리에 조금 조금씩 플러스 알파를 붙여가지고 시장금리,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대출을 받을 사람들이 많으면은 시장금리를 많이 올리게 되고요. 그래도 사람들이 돈을 빌려 가려고 할 테니까. 근데 경기가 안 좋거나 뭔가 투자에 대한 미래가 불투명하고 좀 이렇게 긍정적이지 않다. 그럴 경우 사람들이 대출받아서 투자를 안 하겠죠. 그럴 때는 대출이 안 나가니까 좀 싸게 하는 거죠. 우리가 물건을 팔 때도 물건이 잘 팔릴 때는 가격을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아이폰 보십시오. 절대로 가격을 떨어뜨리지 않죠. 갤럭시 보십시오. 갤럭시 절대로 가격을 떨어뜨리지 않죠. 그런데 갤럭시 이외에 뭐 넥서스 폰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폰들은 보게 되면은 갤럭시가 칠십만 원일 때 다른 폰들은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가격을 떨어뜨리죠. 마찬가지로 돈도 빌리려고 하는 사람, 핸드폰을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은 비싼 거고요. 핸드폰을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으면 가격은 떨어지죠. 그것도 어떤 핸드폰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돈이라는 것도요. 대출을 받을 사람이 많으면 시장금리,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금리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대출을 받을 사람들이 별로 없다. 그럴 경우에는 금리를 좀 낮춰서 야, 돈 좀 가져다 써. 우리 장사가 너무 안 돼. 이렇게 은행들이 금리를 낮추게 되죠. 쉽게 말해서 금리라는 것은 정책금리가 있고 정부가 정하는 거죠. 정부가 책정하는 금리다라고 봐도 되고 시장금리가 있다라고 가볍게 이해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리의 종류에는 뭐가 있냐면 일단 한국은행이 있죠. 한국은행이 금리를 정합니다. 그 금리가 뭐냐면 바로 기준금리인데 여기 있는 기준금리인데 기준금리는 뭐냐면 모든 금리를 만들 때 기준이 되는 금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어, 한국은행이 지금 기준금리를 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일 점 이오 퍼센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은행이 만들어 놓은 기준금리는 일 점 이오 퍼센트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각각의 은행들이 있지 않습니까? 시중은행들, 뭐 국민은행이 있고 뭐 하나은행이 있고 뭐 신한은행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은 게 모든 은행들은 돈을 받으면 그 돈을 일부는 얘한테 예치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은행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일부를 얘한테 예치를 해놔야 되는데 그 이유는 뒤에서 좀 이따 말씀드릴 겁니다.
예치를 해놔야 되는데 가끔씩 어 이렇게 돈 예치할 게 없을 때가 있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택시기사님들 하루 동안 열심히 영업하시고 나서 회사에 사납금이라는 걸 제공, 사납금이라는 걸 내요. 요즘에 뭐 십오만 원인가 한다고 하는 것 같던데 열심히 운전을 해가 돈을 벌어요. 한 삼십만 원 벌었어. 그러면 십오만 원은 그 택시 회사에 주고 나머지 십오만 원만 본인이 갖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근데 이 택시기사님이 십오만 원을 내야 되는데 오늘 장사가 별로 안 됐어요. 한 팔만 원밖에 못 벌었어. 그러면 한 칠만 원 정도가 부족하죠. 내가 먹는 건 고사하고 내가 저 회사에다가 줘야 될 사납금도 못 맞추게 됐죠. 그때 옆에 사람한테 어이 김 사장, 나 그 이번에 택시 기사 운전이 좀 잘 안 됐거든. 나 칠만 원만 좀 빌려줘봐. 이렇게 돈 좀 빌려줘라고 콜 콜 콜 할 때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은행들도요. 얘네가 얘네한테 어느 정도 딱 돈을 넣어놔야 되는 게 있는데 그 돈이 모자랄 때가 있어요. 모자랄 때가 있고 또 한 삼 일 후나 오 일 후에 돈이 들어오는데 당장 오늘 돈이 없어가지고 얘네한테 입금을 못해. 그럴 경우 얘네한테 돈을 빌려옵니다. 야! 하나은행아, 나 지금 돈 좀 있으면 들어올 게 있는데 당장 돈이 좀 급하거든. 돈 좀 빌려줘 라고 할 때 돈을 빌려오는 게 있는데 이때 적용되는 금리가 뭐냐면 여기 두 번째 보이는 콜 금리입니다. 그래서 콜 금리, 돈을 부른다 해가지고 단기 금리라고 보면 되고요. 콜 금리 같은 경우에는요, 기준금리 플러스 알파입니다. 그러면 기준금리가 일 점 이오 퍼센트라고 한다면 콜 금리는 보통 일 점 오이, 일 점 오삼 이런 식의 금리가 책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많이 모르는 것도 있는데 그 씨디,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이제 은행에 예금을 합니다. 은행에 예금을 하면은 이렇게 통장에 딱 나오겠죠. 이게 통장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통장이 있으면 여기 내가 백만 원을 넣어놨어요. 그러면 이 통장의 이름은 무슨 무슨 은행의 오영일의 통장의 예금주가 저죠. 그러면 제가 이거를 옆에 있는 사람한테 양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통장은 양도가 원래 안 됩니다. 우리는 금융실명제를 채택을 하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이 통장은 내 통장으로 내가 써야 되지 이거 누군가한테 되팔 수가 없어요. 주식이나 채권은 누구한테 팔 수가 있죠. 내가 주식 사놓은 게 백만 원어치가 있는데 너한테 백만 원에 팔게. 양도 거래가 가능한데 일반적인 예금 통장은 거래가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유일하게 거래가 되는 예금이 있습니다. 그 예금이 뭐냐면 바로 씨디라고 부르는데요. 양도성 예금 증서라 그래요. 그 얘 같은 경우는 보통 만기가 우리 일반적인 예금은 만기가 일 년이죠. 일 년 만기, 뭐 이 년 만기, 삼 년 만기 그러는데 이 씨디 같은 경우에는 만기가 보통 평균적으로 구십일 일입니다. 구십일 일이 만기인데 얘는 특징이 뭐냐면요. 거액의 자산가들이, 거액의 자산가들이 큰 돈, 큰 돈을 여기다가 맡겨놨어요. 맡겨놓고 얘의 만기는 보통 구십일 일입니다.
구십일 일인데 이게 보통 뭐 일억, 이억 이런 게 아니고요. 뭐 백억, 이백억, 삼백억 어마어마하게 큰 돈들이거든요. 근데 얘가, 이 사람, 이 예금주가 누군가한테 결제할 일이 있어. 돈을 줘야 돼. 근데 이거를 돈을 빼서 넣고 이게 좀 번거로운 거죠. 그냥 나 여기에 돈 들어있는 거 그냥 이거 그냥 줘버리면 끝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큰 돈들은 그런 걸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양도성 예금 증서죠. 얘네들은 통장도 아니고 일반적인 약간 보험 증권이나 주식 증서처럼 이제 예금 자체가 증서로 돼 있겠죠. 양도성 예금 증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증서를 누군가한테 팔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양도성 예금 증서 씨디라고 하는데 이 씨디에 붙는 이자가 있겠죠. 얘들도 은행에 예금을 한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때 붙는 이자는 뭐냐면 어, <clears throat> 아이고, 방향이 콜 금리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돼요. 씨디 금리는 여기에다가 조금 더 이자를 붙인 게 씨디 금리다. 그럼 예를 들어서 기준금리가 일 점 이오였고 콜 금리가 뭐 일 점 오일이었다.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점 영, 일 점 육 뭐 이 정도 금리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씨디 금리고요. 그리고 큰 돈 말고 이제 저 같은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일반 서민들이 이렇게 돈을 예치하는 게 있겠죠. 이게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예금이죠. 어, 예금입니다. 일반적인 예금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요. 이 씨디 금리죠. 씨디 금리 플러스 알파입니다. 씨디 금리가 예를 들어서 뭐 일 점 오, 일 점 육이다. 그럼 예금 금리는 일 점 칠, 일 점 팔 이 정도로 금리가 조금 더 플러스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은행에 돈을 이렇게 맡기기도 하지만 야, 나 돈 필요해. 돈 좀 빌려줘 라고 대출을 받죠. 그 대출을 받을 때는 이제 여기다가 적게 되면은 예금 금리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죠. 이렇게 대출 금리는 예금 플러스 알파. 우리가 아, 요거 상식으로 하나 알아두시면 은행 <clears throat> 은행이 돈을 벌 때, 은행이 돈을 벌 때 뭐 에이티엠기 수수료 칠백 원, 팔백 원, 천삼백 원 이런 거 생각하시고 또 펀드 판매 수수료 이런 걸로 은행이 돈을 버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꼭 그렇지는 않고요. 그것도 물론 수입원이긴 하지만 은행의 가장 큰 수입원은 뭐냐면 일반적인 사람들이 예금을 하지 않습니까? 은행에다가. 은행 예금을 하면은 보통 은행한테 예금을 하고 이렇게 나중에 만기가 되면은 돌려받게 되죠. 그때 예금 금리는 뭐냐면은 대출 금리보다 높다 낮다 예금 금리가 낮죠. 그래서 보통 내가 뭐 삼 퍼센트의 예금 금리를 받았다. 그러면 <clears throat> 아니, 이게 아니죠. 돌려받을 때는 삼 퍼센트의 예금 금리를 받아요. 근데 내가 얘한테 예금을 받는 게 아니고 대출을 받을 때 있죠. 대출을 받을 때는 보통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내게 됩니다. 어, 그럼 내가 맡길 때는 삼 퍼센트 내고 받을 때 맡길, 맡겨서 받는 이자는 삼 퍼센트, 내가 빌려서 내는 이자는 오 퍼센트지 않습니까? 이게 예금과 대출의 차이, 이걸 전문 용어로 우리는 예금과 대출 예대 차이의 마진이다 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은행의 주 수익 구조는 예대 마진, 돈을 받고 그 돈을 누군가한테 빌려줘서 그 차액, 마진을 보는 게 은행의 수익 구조죠. 결과적으로 보면은 은행은 유통사인 거죠. 말이 금융사지 유통사인 거죠. 우리가 그 <clears throat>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인 재화를 보면은 생산자가 있고요. 그리고 쭉 오면 소비자가 있죠. 소비자가 있는데 여기 총판이라는 사람들이 있고요. 여기 또 뭐 도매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게 소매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게 우리가 가는 이제 슈퍼고 이제 미용실이고 마트고 이런 거죠. 근데 내가 원래 원가는 만 원이었는데 내가 살 때는 이게 십만 원으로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입는 옷이라든지 뭐 핸드폰이라든지 모든 것들은 원가가 있고 그리고 소비자가가 있기 마련이죠. 원가는 만 원인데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 십만 원 나간다는 거죠. 그 나머지 구만 원의 차익이 있죠. 이걸 누가 먹냐면 얘네들이 나누어서 먹는 거죠. 근데 은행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일반 서민들한테 돈을 받아서 그 돈을 가지고 기업에 대출을 해주게 되죠. 서민들이 작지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모으기 때문에 저축을 하면 그 돈을 가지고 은행들은 기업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차익을 먹게 되는 거죠. 근데 요즘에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은행의 본래의 역할은 가계에서 저축을 받아서 그 돈을 가지고 기업에 대출을 해주고 기업은 그 돈을 가지고 투자 활동을 하고 생산을 해서 월급으로 그 가계에 녹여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가계가 은행에 저축을 하고요. 다시 그 돈을 가계가 대출을 해가요. 그럼 가계는 계속해서 마이너스죠. 빚은 늘지만 계속해서 마이너스죠. 이게 지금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가계부채, 신자유주의 폐해 이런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